넌 유패라고 함. <laughs> 예. 오늘 찍을 영상이 지금 세 번째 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독듀얼 영상 하려다가 약간 뭐더라 좀 뻘쭘해가지고 <laughs> 요즘 하도 친구랑 있더니 뻘쭘하구만요. 네, 방학이어서 <laughs> 해가지고 오늘 찍을 영상은 네, 이게 더 뻘쭘할 것 같지만 약을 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을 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빤다고 이걸로요. 이걸로 빤다고. 네, 잠깐 책 좀 올려가지고 예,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내 쓰레기, 네, 쓸데없는 책들을 전부 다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안 올라가지. 그렇지. <laughs> 역시는 우리 집 거야. 날 배신하지 않아. <laughs> 나의 예상을 배신하지 않아. 그래서 약을 왜 빠냐면요, 그냥 빠보려고요. <laughs> 참고로 이게 왜 이렇게 까매진, 이렇게 타고 이렇게 까매진 이유는요, 여기다 이거 화로처럼 썼어요. <laughs> 그 고기 구워 먹고 그거 고기 있잖아요. 그거 뭐더라? 약간 좀 거기 그니까 뭐냐, 수제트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 그거 재현하겠다 여기다 구워 먹다가 여기 지금 엄청 태워 먹었는데, 네, 근데 여기 어차피 상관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네, 그 약은 왜 있는지 몰라도 이게 약이 있더군요. 근데 곰팡이는 엄청 폈지만 곰팡이까지 펴가지고 씨, 난 대체 뭘 만들려 했던 걸까? 오우, 나 뭐 애벌레 키우고 있었나? <laughs> 곰팡이를 키우고 있어. <laughs> 오이 세상에 징그러라. <laughs> 근데 이걸 한번 빠볼 건데요. 여기 안에 USB가 있네요. 대신 난 이건 뭔 약을 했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지르갔냐. 어우 씨 징그러. 원래 이거 초록색 약인데. <laughs> 네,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쉽게 이제 옮기면 내 손에 던지면 이 바이러스들이, 예, 제 손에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장갑을 껴야 합니다. 어디 보자. 오늘 제가 희생할 장갑은 바로 이 장갑이고요. <laughs> 일단 장갑을 끼고 할 겁니다. 왜냐면 이제 곰팡이가 묻으면 약간 좀 약간 불쾌하기 때문에 곰팡이를 묻고요. 네, 곰팡이 안 묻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집게를 대신 역할을 하는 이 가위가 이제 집게를 대신 역할을 해줄 겁니다. 네, 가위라 해도 이미 다 망가져버린 가위이기 때문에 네, 여기가 없어요. <laughs> 이 가위를 이렇게 한 다음에 집게로 이게 하나씩 하나씩 옮기면 귀찮기 때문에 그냥 붓도록 하겠습니다. 집게를 왜 준비한 거야? 오 세상에. 그래, 집게를 준비한 이유라서 이렇게 멀리 나간, 이렇게 멀리 나간 녀석을 이렇게 집게로, 그러니까 집게 역할. 야, 쪼개면 어떡해? <laughs> 쪼개면 어떡해? 야, 미친놈아. 아우 씨, 귀찮아. 그냥 장갑으로 해. 아, 뭐, 왜 내가 왜 귀찮은 것을 해? 에이씨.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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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그래, 이것도 부어, 이것도 부어, 이것도 부어, 다 부어, 다 부어. USB까지 다 부어. 오케이.
네, 이렇게 USB랑 왠지 모르는 다트까지 있고요. 어우, 이제 드디어 이걸 없애는군요. 그 다음에 뭘 또 버려볼까? 뭘 또 버려? 글쎄, 저는 이제 마땅히 이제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버릴 게 딱히 없네요. 근데 이거 빨 수 없는 거잖아. <laughs> 이거 빨 수도 없는 거잖아. 네, 여기서 한번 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오늘 왜 이 영상을 찍는 건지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이렇게 USB랑 같이 이제 골고루 빠면 USB 어떻게 될까요? 아, USB를 빨 수가 없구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빼자. 빨 수가 없다. 쓰진 못하겠지만, 안 돼! 이 듀얼 디스크가 여기가 깔아가지고. 네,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다 보면 네, 무슨 일이 일어나. 충격과 그 공포를 봤다. <laughs> 충격과 공포를 보았다. 휴지는 뭐야? 오, 세상에. 오, 냄새가. 이 냄새는 곰팡이가 썩어가지고 썩은 냄새가 나. 어? <laughs> 뭔 냄새야? 아, 그래. 이거 원래 약 냄새, 햄스터 냄새가 났었어요. 이게 다이어트 약이거든요. 근데 이게 날짜 지나가지고 버리려다가 제가 뭘 이렇게 남겨뒀던 건데, 네, 먹으려고. <laughs> 네, 기간 지나도 이제 다이어트 효과 있길래, 네, 놔두는 건데, 이제 안 먹더니만 이렇게 곰팡이가 생겨버린 건데요. 어째 그렇게 뭐였더라? 그걸 종양제? <laughs> 그걸 그렇게 많이 집었더니만 집어넣은 이유를 알겠네. 곰팡이 이렇게 바로 생기잖아. 물론 내가 1년 동안 그거 안 먹은 건 내가 사실이긴 하지만. <laughs> 어우, 야, oh my goddamn. <laughs> Oh my goddamn fucking, oh my, oh mother, <laughs> 오, 세상에. 나 욕하면 안 되는데. 내가 이거 왜 한다 했을까? 네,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좀 빠주고요. 원래 약재는 이렇게 빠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에서 좀 듣게 말하지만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따라해도 상관없지만, 네, 따라하는 건 상관이 없긴 하지만 부모님한테 존나 혼납니다. 네, 그 점 알아주시고요. 저는 옛날부터, 네, 여기 있는 것도 이렇게 약을 이렇게 많이 섞어왔었고, 여기 있는 건 뭐 이제 뭐더라? 여기 풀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 녹초가 돼가지고 여기 섞으면 이렇게 되는 신기한 것 때문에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예, 옛날부터 이딴 짓이나 해가지고 엄마, 네, 저희 부모님께서는 이런 짓 해도 저는 이제 뭘 말 안 하시긴 하지만, 여러분이 하시면 이게 뭐하는 미친 짓이냐면서 처음 맞으시기 때문에. 참고로 이것도 제 겁니다. <laughs> 참고로 이것도 제 겁니다. 이것도 이제 제 거 전용으로, 그러니까 전용은 아니었는데 뭔가 필요가 없으면서 뭐였더라, 제가 이제 그냥 뭐더라, 저거 만드니까 저거 쓰겠다 했다면 흔쾌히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laughs> 네, 제가 쓰는 거고요. 여러분 이거 개인 썼다가 이렇게 곰팡이 이렇게 하면서, 네, 여러분이 이것도 망치면서 인생, 예, 여러분이 이제 부모님한테, 네, 목숨 이제 <laughs> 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만 하신다면. 그러는 사이에 어느새 약이 시멘트 가루가 되었습니다. <laughs> 시멘트 가루처럼 이렇게 푸석푸석 했는데요. 아까 전에 그 곰팡이가 없어졌더니 정말 기분이 좋긴 하지만 이것도 어디다 보관할지 모르겠네요. 요즘에 약은 다 만들었는데. 내가 할 약은 다 만들었고 이건 뭐 어디다 쓰냐.
빠는 건 좋았는데 이거 어느 생각 이제 처리 좀 해야겠다 생각하긴 했었는데 글쎄요, 어디다 쓰지 이걸. 근데 <laughs> 이걸 어디다 쓰지? 요즘 마땅히 뭐 만드는 것도 없는데. 뭐 빠긴 빤다만 지금. 아, 이거 잘 빠지긴 한다 근데. 이렇게 이제 대충 빠지면 안 빠지는 것들 이렇게 약간 돌리면서, 아씨 하지 말라고 했으면서 내가 좀 알려주고 있어. 이렇게 돌려주면서 하면 제법 잘 빠집니다. 약간 뭐 맷돌 돌린다는 느낌으로, 예, 이렇게 빠주시면 이렇게 약이 잘 갈립니다. 약을 이제 가루로 만든 셈이죠. 좋은 약이야. 좋은 약의 냄새야. 마약의 냄새가 느껴지는군. 근데 마약은 아닌 게 아깝군. 뭐라 이 미친놈이. <laughs> 뭐라 이 미친놈이. 네, 이렇게 이제 대충 다 빠진 것 같은데, 이렇게 빤 거했다. 아까 여기다 준비했던 USB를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USB까지 이제 집어넣은 다음에 USB랑 이제 같이 빠주는데요. 어디 보자. 근데 USB는 이제 철이기 때문에 빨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섞습니다. 이렇게 섞고요. 네, 물을 제가 준비하는 걸 깜빡했네요. 물을 준비했었던 건데 아쉽네요. 뭔데 물을 대신 저건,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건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여기 있는, 네, 여기 알 수 없는, 네, 이게 뭐냐, 보습 클렌징 그냥 뿌립니다. 네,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냥 어차피 아무도 안 쓰는 거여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섞습니다. 네, 이제 그거랑 이제 같이 이제 푹푹 섞다 보면, 예, 이게 원래 좀 찐득한 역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섞이기 시작합니다. 어우, 이거 여기 다 묻기 시작하네. 진한 초록색이 되기 시작하는군. 좋아, 좋아. 근데 이거 왜 섞은 거야 대체? 네, 좀 약간 물이, 예, 물 역할을 대신하다 보니까, 네, 약간 좀 많이 집어넣어야겠네요 이거를. 어디 보자. 됐습니다. 충분히 집어넣은 것 같군요. 오, 저걸 이제 드디어 다 쓰는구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찐득찐득거리게, 아주 찐득찐득거리게 이렇게 이제 푹 돌리고 이렇게 푹 돌리면서 보면 이렇게 거대한 암덩어리가 됩니다. 네, 정말 암이네요. 정말 암덩어리가 되네요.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건 처음 봐가지고. 오우, 진짜 암이다 이거. 오우, 세상에. 이거 담배 해가지고 나무 그거 같아. 오우, 세상에. 이게 뭐야? 아니, 담배 딱 보면 그 딱 물이 딱 불르면, 그 실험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담배 몸에 안 좋다고 그 실험 영상 하는 거. 그 담배 오랫동안 불려놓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 딱 그거 됐어요 지금. 우와, 이게 뭐야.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상태가 이렇게 보면, 어이구 진동 울리네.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서 정말 역같군요.
어우 세상에. Oh yeah, oh yes, oh my god, yes. 네, 이렇게 이제 빤 것을 이제 어디다 보관하냐? 여기다 보관할 거긴 합니다만 여기다가 그냥 제대로 집어넣을 생각이고요. 여기서 이제 끝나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것도 제 겁니다. 네, 이것도 제 겁니다. <laughs> 물 조절할 때 제가 쓰는 거고요. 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디 보자. 여기 있는 게 이제 냄새가 안 심하던. 여기 있는 게 이제 또 물인데, 썩은 냄새 안 나는군요. 여기 물이 있었구만. 적당한 물이. 이게 약간 물을 좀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물을 집어넣고요. 약간 이것이 옛날에 좀 옛날 한 3년 전에 만들었던 이제 물이랑 이제 뭐더라, 약간 뭔 약 그냥 잡초들을 저기다 쳐 집어넣은 건데요. 네, 딱 이럴 때 쓰이네요. 어우, 씨, 튀겼다. 어우, 어떡해. 휴지 안 챙겼는데. 그래. 그래, 준비성은 넌 대단해. 하지만 그 준비성 어디로 사라져버렸어. 아이고, 엄마도 치웠나 보네. 어떡하지? <laughs> 휴지가 없습니다. 지금 망했어요. 휴지를 미리 준비했던 걸 깜빡하네요 또. 어우, 맨날 그러네. 맨날 그랬듯이. 어우, 세상에. 아까처럼 그 암덩어리를 이렇게 물을 집어넣으면서 약간 좀 암세포들을 좀 없애는 영상이 되네요. 어우, 기분 좋아라. 이걸 이제 먹냐? 네, 먹으면 안 되지요. <laughs> 그렇게 곰팡이 생겼는데 제가 어떻게 먹겠습니까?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충분히 이제 만들었다면, 물론 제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따로 받은 다음에 집어넣고 싶었지만 그러기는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스포이드가 하나가 있을 거예요. 스포이드를 내가 어디다 놔뒀더라? 스포이드를, 글쎄요, 스포이드가 또 없어지네. 찾으려고 없더라. 꼭 보면 찾으려면 없어. 짜증나게. 아니, 스포이드 원래 잘 쓰고 다녔는데, 아, 진짜 어디 갔지? 내가 학교 갖고 다니다 버렸나? 아, 그랬던 것 같네요. 아이고, 아까워라. 뭐 안타깝게도 네, 스포이드로 다 하나씩 하나씩 일일이 영상을 못 보여드리겠고요. 그냥 여기다 붓도록 합시다. 네, 붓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이거를 이제 어디다 놔두냐? 네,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암덩어리가 된 게 여기다 놔두고요. 이제 여기다가 붓습니다. 오, 오, 세상에, 잠시만.
이야, 와우. 이거를 이제 이걸로 긁어냅니다. 오, 찐득거려. 소리 봐. 어우, 이게 뭔 소리야. 오우, 예. Oh my God. 이렇게 이제 좀씩 흘려내리면 뭔지 몰라도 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사람 죽일 것 같군요. 사람 죽일 수 있을 것 같은 약이군요. 이걸 이제 또 어떻게 하냐면요, 또 이걸 또 숙성시킬 거예요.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네, 나중에 보면 어떻게 또 될지 궁금하네요. 어떤 거는 제가 이제 뭐더라, 곤충 집어넣고 뭐더라 집어넣은 거 했더니 막 옛날에 그거잖아요. 애들 보면 약간 터트리고 싶으면 약간 폭탄 만들고 싶은 욕망이 있었잖아요. 그걸 제가 이제 깜빡하고 그걸 계속 놔두는 거예요. 저도 모르고 그거를 숙성시켰다면서. 그래서 아까 전에 봤던 것 중 하나가 그겁니다. <laughs> 딱히 이제 몇 년 동안 놔뒀더니만 이제 버리기도 아깝고, 예, 버리기도 좀 뭔가 미안하고 경비 아저씨한테 해가지고 나 집에다 두고 있는 건데, 가끔 이제 뭔 냄새가 궁금해서 열어보면, 네, 음식물 썩은 냄새 납니다. 네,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저여서 그냥 약간 뭐였더라? 약간 이런 게 좋아. 저는 이제 왜 좋아하는지 몰라도 <laughs> 아이고, 이건 좀 약간 상황이 좀 심각하게 됐네. 옛날, 이거 내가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심각하게 된 것 같아. 네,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쳐 부어봤습니다. 비록 안에 내용물이 좀 많이 남았지만요. 네, 이거는 제가 어떻게 건들 수가 없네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뚜껑을 닫고 1년 동안 보관을 시키면 됩니다. 뭐 1년이 됐든 2년, 2년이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보관만 시키면 돼요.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네, 여기 있는 잔여 물들은, 네, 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안 때문에 나중에 좀 씻어도 되고요. 아, 지금 씻어야겠다. <laughs> 그 다음에 남은 것들은 이제 어떡하나? 남은 것들은 이제 또 다른 보관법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준비했겠습니까? 이렇게 간단히 이렇게 살짝 긁으면 안 나오네. 스포이드가 필요한데. <laughs> 역시 스포이드가 없으면 안 돼. 그럼 또 뭐 좋은 만한 거 없을까? 내 방에 뭐 이런 거 좋은 거 많은. 이건 아니야. <laughs> 그래, 이건 아니야. 보관할 수 없잖아. 어디 보자. 여기까지만 약을 또 하도록 합시다. <laughs> 더 이상 하기 싫네요. <laughs> 네, 뭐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뭐한 영상인지 저도 대체 모르겠지만 안에 내용물이 정말 심각하게 됐는데, 손에 묻었어. 어떡해! 네, 이제 여러분 이제 절대 이런 걸, 네, 따라하지 말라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네, 공익광고협의회. <laughs> 공익광고협의회. 네, 여러분들 이제 교훈을 주기 위해서는, 네, 오늘 찍을 영상이고요. 네, 여러분 이제 이렇게 위험한 장난은 하시면, 네, 어머니한테 혼나고, 그다음에 저희 기분도 매우 더러지기 때문에, 네, 되도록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거 알려드리고 오늘 한 거예요. 절대 이제 제가 약을 빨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거 안 지면 또 어떡하지? <laughs> 네, 뭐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봐주신 분이 있겠지 모르겠지만, 네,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댓글 누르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요 댓글 하고 싶겠구나. 왜 저런 영상을 찍냐고 <laughs> 그런 댓글 많이 올리게 하겠지만, 그럼 끝! 안 먹었어요.